아, 그 뒤로는 진짜 폰 못방에 갇혀버린 것 같았어요, 진짜로.
아, 원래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이름이 뭐야? 저요? 저 걍매실이요. 매실 이름 이쁘네. 우리 매실이한테는 특별히 싸게 해줄게.
여러분이라면 이 폰 못방에서 어떻게 나가실지 생각해본 적 있으세요? 자, 1번 바쁘다고 하기.
제가 진짜 바빠가지고 아우 진짜 서운하다. 어? 우리가 때리니? 어? 얼마 안 걸린다니까.
얼마 안 걸린다고 안 보내줍니다. 그렇다면 2번 엄마 핑계대기.
제가 엄마한테 허락받아야 돼가지고. 아니 근데 대학생 아니에요? 이제 성인인데 어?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야지. 어?
제가 성인이 됐다는 걸 실감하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. 성인은 결정권이 자기한테 있다면서 엄마 핑계는 안 먹히더라고요. 마지막 최후의 보루, 돈이 없다.
아 진짜 학생이라서 진짜 돈이 없어. 진짜 죄송해요. 저 진짜 가봐야 돼요 진짜. 아니 근데 지금 한 달에 9만 원을 낸다면서? 어? 돈이 없으면 우리가 더 싸게 해준다니까? 어? 뭐가 문제야? 뭐? 뭐가 문제야?
안 치고 창과 방패 마냥 이 조라를 3시간 동안 했습니다. 근데 처음엔 좀 다그치더니 작전을 바꿔서 좀 부드럽게 말하기 시작했어요.
사인만 하면 돼요. 지금 바쁘잖아. 어?
저는 3시간 동안 내가 핸드폰을 진짜 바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가스라이팅 당해서 그런지 지칠 대로 지쳐서 결국 구매했습니다.
아 매실아 잘가.
할부 48개월 LG폰으로요.
다음에 액정 공짜로 바꿔줄게. 친구들 데려와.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저처럼 똑같이 당한 동기랑 선배들이 진짜 개 많은 거야. 그 핸드폰 가게에서. 그 이후로 누가 길가에서 말을 걸면요,
이런 표정, 이런 표정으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
그 핸드폰 가게는 신고를 좀 많이 받았는지 무슨 떴다방처럼 사라졌어요.
네, 맞습니다. 이 핸드폰이 그때 그 바꾼 핸드폰이라니까요? 아, 진짜.